안녕하세요. 요즘 어딜 가나 ESG 경영 이야기 정말 많이 들리죠? 그런데 사실 대부분의 관심이 환경, 즉 E나 사회, S에 집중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모든 것들을 단단하게 받쳐주는 보이지 않는 기둥, 하지만 가장 근본이 되는 거버넌스, 바로 G의 코드를 함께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렇죠. ESG가 중요하다는 건 이제 다들 알겠는데 막상 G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그냥 뭐 투명한 경영 아닌가? 이 정도로 조금 막연하게 대답하게 되잖아요. 괜찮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그 막연했던 개념을 아주 명확하게 바꿔드릴게요.
자, 오늘 우리가 거버넌스라는 튼튼한 집을 짓기 위해서 함께 살펴볼 일종의 설계도입니다. 이 5가지 단계를 하나씩 따라가다 보면 아, 거버넌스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하고 확실하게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섹션부터 시작해 볼까요? 우리가 튼튼한 집을 지으려면 당연히 벽돌이 뭔지, 시멘트가 뭔지부터 알아야 하잖아요. 거버넌스라는 집의 가장 기초 재료, 그 개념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국제표준에서는 거버넌스를 이렇게 좀 딱딱하게 정의하는데요. 이걸 쉽게 풀면 이런 거예요. 그냥 위에서 아래로 지시하고 통제하는 게 아니라 조직 안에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규칙을 만들고 또 그걸 함께 실행하는 운영 시스템 그 자체라는 거죠. 이게 바로 조직이라는 집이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않게 꽉 잡아주는 뼈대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정말 흥미롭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건데요. 거버넌스가 그냥 단층 건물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세 가지 수준이 있습니다. 가장 위에서 큰 그림을 그리는 전략적 거버넌스, 그리고 구체적인 환경, 사회 목표를 관리하는 특정 ESG 거버넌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현장에서 실제로 돌아가게 만드는 운영 거버넌스까지. 이 세 가지가 톱니바퀴처럼 착착 맞물려 돌아가야 비로소 진짜 튼튼한 구조가 완성되는 거죠.
자, 이제 재료에 대해서는 충분히 알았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집을 지어볼 시간이겠죠? 모든 건축의 시작은 뭐다? 바로 청사진, 즉 설계도입니다. 이번 섹션에서는 절대 흔들리지 않는 거버넌스를 위한 청사진을 어떻게 그리는지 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핵심이죠. 알겠는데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라는 건데 하고 궁금하실 거예요. 이론을 넘어서 이제 진짜 행동으로 넘어가는 단계입니다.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딱 이 네 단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1단계 목표 수립. 우리는 과연 어떤 집을 지을 것인가 정하는 거고요. 2단계 리스크 평가. 우리가 집 지을 땅은 안전한가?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나? 살펴보는 거죠. 3단계 실행 계획. 그럼 구체적으로 벽돌은 어떻게 쌓을 것인가 계획하는 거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마지막 4단계 보고와 책임. 모든 건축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그 결과에 대해 끝까지 책임지는 겁니다. 이 흐름만 따라가면 절대 길을 잃을 일이 없어요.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원칙이 바로 이겁니다. 감독과 감사는 반드시 독립성을 가져야 한다는 것. 마치 축구 경기에서 심판이 특정 팀 소속이 아니어야 경기가 공정해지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야만 조직이 내놓는 모든 정보에 사람들의 신뢰를 보낼 수 있고 진짜 투명한 거버넌스가 완성되는 겁니다.
자, 청사진을 다 그렸다면 이제 집이 설계도대로 잘 지어지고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해야겠죠? 바로 품질 검사 단계입니다. 조직의 거버넌스에서는 이 품질 검사를 핵심 성과 지표, 우리가 흔히 KPI라고 부르는 걸로 수행합니다.
근데 모든 조직이 처음부터 올림픽 국가대표 수준일 순 없잖아요? 그래서 KPI에도 단계가 있습니다. 1순위 KPI는 건강을 위해 누구나 해야 하는 기초 체력 단련 같은 기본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2순위 KPI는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조직들을 위한 전문 선수 훈련 같은 심화 지표라고 이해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인지 예를 들어 보면요. 이런 것들이에요. 1년 동안 고객 데이터가 몇 건이나 유출됐는지, 부패 사건으로 징계받은 직원이 몇 명인지 같은 것들이죠. 이런 숫자 하나하나가 모여서 우리 조직의 윤리 점수가 되고 말하자면 거버넌스 건강검진표가 되는 셈입니다.
자, 이제 청사진도 있고 뭘 측정해야 하는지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걸 현실로 만드는 건 결국 누구죠? 바로 사람입니다. 이번 섹션에서는 종이 위에 있던 청사진을 살아 숨쉬는 건물로 만드는 마스터 빌더, 즉 리더십의 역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훌륭한 리더는 그냥 서류에 사인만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직접 나서서 우리 회사는 2040년까지 넷 제로를 달성하겠습니다 라고 세상에 선언하고 때로는 우리 회사가 가진 지식과 경험을 경쟁사와도 나누는 그런 열린 자세를 보여줘야 합니다. 리더의 이런 행동 하나하나가 쌓여서 조직 전체의 문화를 만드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문구가 정말 인상 깊었어요. 진정한 리더십은 단순히 지시하고 명령하는 게 아니라 조직 내 누구라도 안전하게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라고 어려운 질문을 던지고 현재 상황에 도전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주는 것이란 뜻이거든요. 바로 여기서 혁신과 성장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이렇게 만들어진 강력한 ESG 문화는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최고의 경쟁력이 됩니다. 왜냐하면 요즘 최고의 인재들은 더 이상 연봉만 보고 회사를 고르지 않거든요. 자신의 가치관과 맞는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곳에서 일하고 싶어 하니까요.
자, 이제 집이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정말 중요한 단계가 하나 남았죠. 바로 문을 활짝 열고 우리가 이 집을 무엇으로 어떻게 지었는지 모든 사람에게 투명하게 보여주는 최종 점검 단계입니다.
맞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멋진 집을 지어놓고 아무도 초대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소통은 우리가 지금까지 쌓아올린 모든 노력에 대해 신뢰라는 도장을 받는 마지막 관문과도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소통을 잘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보통 ESG 소통이라고 하면 두꺼운 연례 보고서 하나만 떠올리기 쉬운데 그건 정말 큰 오해입니다. 이 차트를 한번 보세요. 소통은 보고서뿐만 아니라 웹사이트, 소셜미디어, 각종 미팅 등 모든 채널을 통해 이루어지는 1년 365일 계속되는 대화와 같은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소통의 심장을 관통하는 단 하나의 키워드가 있다면 그건 바로 진정성입니다. 특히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잘한 것만 자랑하는 게 아니라 사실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말하는 용기. 바로 그 지점에서 진짜 신뢰가 싹 트는 겁니다.
이 문장 하나가 오늘 설명의 모든 것을 요약해주는 것 같습니다. 행동 없는 소통은 그저 공허한 홍보일 뿐이고 소통 없는 행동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놓쳐버린 기회일 뿐입니다. 이 둘은 반드시 함께 가야만 합니다.
자, 오늘 우리는 함께 튼튼한 거버넌스라는 집을 짓기 위한 청사진을 손에 넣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여러분의 조직이 단단한 거버넌스를 위해 놓아야 할 첫 번째 벽돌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질문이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이끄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